저작권 때문에 꺼졌어. 봐봐, 이게 똑같은 가사도 아니고 내가 막 가사로 부른 그 데모를 틀었는데도 저작권으로 걸려서 방송이 꺼졌어. 어차피 못 들었다. 그냥. 이것도 걸리네. 뭐라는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부르는데도 걸렸어. 그냥 트랙 악기 자체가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저작권 내 건데 내가 저작자인데 씨. 나쁜 놈들. 저작자가 듣겠다는데 네가 뭔데 못 듣게 하냐? 열받네. 아, 인스타를 패면 어떡해.
조용하게 나는 하수에 물결이 일렁이죠. 어느 날 찾아와.
꿈의 소년 내가 막갈되는 거 있는데 있나? 지웠나? 기억이 안 나네요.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. 제목이 뭐냐? 이게 제목을 만들기 전에 곡을 쓰니까 곡 작업을 할 때 이거 같아! 이거 같아! 아니네. 뭐지? 아이, 빵부스러기 진짜 계속 입에서. 아, 어디 있지? 아, 씨, 못 찾겠네. 네가 하기나 내가 하기나 해보자. 찾고 만다. 이건 확실히 있어. 안 지웠거든. 어? 이건가? 어, 이거다! 찾았다! 대박. 대박! 찾았어. 에이, 진짜 뭐야. 에이씨. 에이, 다시 켜야 돼. 근데 왜 그러지? 켰는, UAD 연결돼 있는데? 뭐가 안 된다는 거야? 뭐야? 안 켜져. 뭐야? 이거 맞는데?
아, 키를 또 많이 바꿨구나. 맞다. 내가 했을 때. <laughs> 이거다. 이거다, 이거다. 잠깐만, 나 잠깐만. 부끄러운데? 이거 아닌가? 잠깐만, 이건가? 못 찾겠어. 아, 이거다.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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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어씨, 뭐야, 뭐야, 뭐야.
그대 너를 볼 수
아닌데?
남녀가
이거다. 아니, 이건데 못 들려주겠는데? <laughs> 너무 막소리인데?
남녀가 그 안에서는 나를 만나자.
이게 키를 바꿔가지고 목소리가 다운돼서 울어있어.
남녀가 그 안에서는 나를 만나자. 걸려본다면 다시 길어버린 너니까 다시 너린다면
초창기구나. 디벨롭 되기 전.
추억이는
이거다.
네가 그 안에서는 나를 만나자. 걸려본다면 다시 길어버린.
야, 이거구나. 근데 뭔가 뭔지 모르고 정리가 안 됐어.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암튼 뭐 이렇게 돼 있다. 라는 거. 다 먹었다, 이제. 이제 방송 끌게요, 여러분. 다 먹었어요, 이제. 여러분 항상 건강하게 살려면 이렇게 초록잎을 먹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항상 이렇게 초록잎을 챙겨 드세요. 건강하게 삽시다. 양배추도 먹고 적색 양추도 먹고. 다 먹었어.
아, 다 먹었네 벌써. 한 개 더, 두 개 살걸. 아, 자, 그럼 끝으로 갈게요. 여러분 유니버스 티켓 곡 나온 거 잠깐만 많이 들어주고.
눈물이 다 마를 때쯤 꿈이 이루어질까요? 상처가 다 아물 때쯤이면 괜찮을까요? 바람을 따따라 흘러가는 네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. 사실 두려운 거겠죠 난.
아우, 이사님 아닙니다. 안 멋있습니다. <laughs> 한번 불러볼까? 자, 엔딩곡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한 몇 키 내리면 맞을까? 나한테 한 5키 내리면 맞겠지? 또 엄청 높은 거 아니야?
좀 꿈이 이루어질까요? 상처가 다 때쯤이면 괜찮을까요? 바람을 따따라 흘러가는 네 노래처럼.
아, 부를 수 있겠다. 아, 근데 높은데? <clears throat> 아이씨. <clears throat> 불러볼게요.
원래 인트로가 더 길었어요. 짧아졌지만 저작권 조심. 근데 말이 들어가면 괜찮을 거예요, 아마.
잠든 호수에 물결이 일렁이죠. 어느 날 던진 그 물음에 요동쳤죠.
뭐냐? 애썼다 지워버려 했었던 내 덮어진 기억 속 그 소녀. 어느 늦은 밤 긴 꿈을 꾸는 나 뛰어내렸지 익숙함을 벗어나 해야 하지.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. 등을 지고 달려봐도 쫓아와 금방이라도 잡힐 것 같아.
갔던 그때 너무 어렸죠. 어른이 되어서 하지 못했던 말 전하고 싶어. 눈물이 담아 좀 꿈이 이뤄질까요? 이때쯤이면 괜찮을까요? 바람을 따따라 흘러가는 네 노래처럼 언젠가 웃게 되겠죠.
계속 헤매고 있어. 왔던 길인 것만 같아. 흠뻑 젖은 발이 무거워. 내 맘처럼 되질 않아. 뭘 어떻게 해야 하지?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. 어때 꿈을 꿀 거라고 내 귀에 속삭이는 것 같아. 갔던 그때 너무 어렸죠. 아,
됐던 말 눈물이 담아 지금 꿈이 이뤄질까요? 헤쳐가던 날 이때쯤이면 괜찮을까요? 바람을 따따라 흘러가는 네 노래.
뭐냐? 이음이 아닌데? 나나나나나일까봐 내가 세웠던 걸지 몰라. <laughs> 더 겁이 났죠.
아프게 피운 꽃은 입을까요? 비워내면 아픔이 바람을 따따라.
아, 안 할래. 못하겠다. 씨. <laughs> 아까 가이드처럼 부르게 된다 자꾸. 아무튼 여러분 이런 노래니까 많이 불러주세요. 아, 불러주는 게 아니고 많이 들어주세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와, 방금 내가 노래 부르고 난리 쳤더니 갑자기 이게 떨어졌어. 오씨, 떨어질 것 같은데? 뭐지? 아무튼 여러분 이제 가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래 했다. 1시간 했다. 1시간. 결국엔 1시간 했다. 이제 갈게요 진짜. 아, 근데 중간에 씨 왜 음을 못 맞추겠지? 키를 내리니까 이 트랙이 울어가지고 키를 못 맞추겠어. <clears throat>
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네 노래처럼.
갈게요. 머리 묶은 거 이렇게 묶여있죠 지금? 안 풀렸지? 머리 이렇게 묶여있어요 여러분. 이렇게. 갈게요. 안녕. 진짜 안녕. 이만기 왜 들어와 있냐? 나가라고. 갈게요 여러분. 안녕. 셀카 오케이. 갈게요. 진짜 간다. 끈다. 안녕. 여러분 잘 자요. 안녕.